제주도의 한적한 시골 마을. 매주 두 번 어르신들의 특별한 외출이 시작됩니다.
여보, 뭐해? 갑시다.
네?
칠 년 전 서울에서 제주도로 옮겨온 이용녀, 이경식 부부도 예외가 아닌데요. 행여 늦을세라 바쁜 걸음을 재촉합니다.
이 시간 되면 여지없이 복지관에 가는 시간입니다.
행복한 시간입니다.
어르신들의 발걸음이 향한 곳은 제주시 구좌읍의 한 사회복지관.
뭐? 늙어서 답답하다고?
이게 무슨 소리예요? 잘난다고 하는 소리 아니야?
안에서는 연세가 지긋한 어르신들이 연기 연습에 한창입니다.
어르신들이 문화예술을 접할 기회가 없고 사실상 그 소일거리로 이렇게 소일거리도 적고요. 경로당에서 이렇게 무료하게 보내는데 어르신 그 노년기에 그 활력소를 드리기 위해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지원으로 이루어졌던 연극 프로그램이 극단 창단이란 결실을 낳았는데요.
깜짝이야.
단원들 평균 나이가 여든인 실버 극단이지만 열정만큼은 청춘 스타 못지않습니다.
안 들려.
할아버지, 아드님 오시니까 저하고 같이 가서 세수해요.
아, 그렇지. 아버지가 오시니까. 아, 그, 그, 아, 여기 아니요.
하지만 제대로 된 연극을 진행하기까지 우여곡절도 많았다는데요.
어르신들이 한글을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또 대본을 외우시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 한 주에 뭐 한두 대사 외우는 것도 되게 힘들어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오 분 분량도 한 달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씬 하나 완성하는데도.
이제는 한 시간짜리 공연도 거뜬히 소화해내고 공연 수익금과 재능기부로 어려운 이웃돕기에도 앞장서고 있는데요. 힘겹게 시작했던 연극이 무료했던 어르신들의 삶에 새로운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연극 해 나니까 더 기쁨도 나고, 어, 다시 하여간 더 몸도 건강해지는 것 같고.
관객들을 웃기고 울리고 하는 그런 재미도 느끼고 그런 보람을 느끼게 돼요.
어려운 이웃을 위해 자신의 재능을 키워 공연에 나선 이들도 있습니다.
이게 뭐야? 나팔꽃.
컴퓨터 강사, 농부, 공무원 등 서로 다른 직업을 가진 다섯 명의 지역 주민이 모여 창단한 봉성 새별 인형극단이 주인공인데요.
애들이랑 이렇게 책하고 어떻게 하면 가까워질 수 있나, 이렇게 더 친밀감을 줄 수 있나 그런 걸 생각하고, 다음에 지역 주민들하고 어떻게 하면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생각했는데.
인형을 만드는 일부터 공연까지 모두가 생소하기만 했던 인형극.
하지만 자신의 재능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에 하루하루 실력을 쌓아 멋진 공연을 이어왔는데요. 지난 이월에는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공연 수익금 칠십여만 원을 기탁하며 온정을 전했습니다.
커가는 과정에서 이런 인형극이 아이들에게 미래를 생각하는 그런 장래의 꿈을 갖게 하는 그런 영향을 좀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
주는 쪽도 받는 쪽도 모두가 행복해지는 재능 기부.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